둔산동 동아샘입니다. 이렇게 보일의 법칙하고 보일의 법칙하고 샤를의 법칙하고 이렇게 두 개가 나오죠? 응?
네.
과학 시험 범위에서. 그래서 샤를의 법칙. 보일하고 샤를이 뭐예요? 사람 이름이에요. 사람 이름. 과학자. 보일이란 과학자, 샤를이라는 과학자가 찾아낸 거예요.
음.
그러면 보일의 법칙은 피브이는 K예요. 피브이는 K. 이해되세요?
음.
K라는 걸로 일정하게 딱 맞는데 이 P는 뭐예요? 프레스로 압력. 뭐라고요?
음.
압력. 이거 P하고 이거는 뭐예요? 볼륨. 공기 V. 이거 두 개를 곱하면 항상 똑같은 숫자가 나와요. K라고. 이건 몇 나와요? 이거 두 개 곱하면 몇이에요?
음.
삼, 이, 육십. 이게 이거 두 개 곱하면 몇 나와요? 육십. 이거 두 개 곱하면 육십. 이거 두 개 곱하면 육십. 그러니까 하나가 비어도 이거 비어도 채워놓을 수가 있죠? 두 개 곱해서 뭐라고요? 두 개 곱해서 P하고 V하고 두 개를 곱했어. 그러면 일정한 숫자가 나온다. 일정한 숫자.
음.
그치? 근데 요거는 조건이 뭐예요? 온도가 일정하대요. 뭐라고요? 온도가 일정하대요. 온도. 온도 일정. 샤를의 법칙은 뭐가 일정해요?
음.
아, 압력 일정. 그러면 요 샤를의 법칙을 이렇게 피브이는 K라고 하는 것처럼 샤를의 법칙도 어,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아, 이백칠십삼분의 일이네. 이 기울기가 뭐라고요? 응?
음.
기울기. 부피가 이렇게 변하는데 뭐에 따라서?
음.
응? 온도에 따라서. 그래서 온도가 변하면, 온도가 변하면 Y는, Y는 온도가 변하면 이백칠십삼분의 일씩 증가한다고. X가 변하면.
음.
X는 뭐예요? 그러니까 X는 온도. 이거 Y는 뭐예요? 부피.
음.
그러니까 뭐라고요? 부피가 볼륨이 이백칠십삼분의 일씩 증가해요.
음.
뭐를? 온도. X가 온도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면.
네.
그러니까 이백칠십삼, 봐봐. 이백칠십삼 도씨의 부피는 영 도씨의 몇 배야? 이백칠십삼분의 일씩 모였으니까 이백칠십삼 번 했으니까 한 배가 더 늘어나지.
음.
그래서 두 배가 되는 거야. 됐어요?
네.
자, 그러니까 이 보일의 법칙은 그래프로 그리면, 그래프로 그리면 어떻게 그려요?
네.
이렇게 그린 다음에 여기 하나, 여기나, 여기나, 여기나 다 같다. 그죠?
응.
그런, 그런 이렇게 파란색으로 된, 파란색으로 이렇게 이어진 반비례 그래프가 나오는 거죠?
응.
응? 그래서 이렇게 붙어 있으면 반발하고 반비례해요. 반비례. 이해되세요? 어? 그래서 반비례, 반비례. 근데 이 샤를의 법칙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점점점점 가고 여기서 쭉 이렇게 늘어나죠?
응.
그런데 이 질, 증가하는 요 그래프가 이백칠십삼분의 일을 자세하게 본 거예요. 이게 이백칠십일 도 올라갈 때마다 이백칠십삼분의 일씩 증가한다는 거죠.
응.
그러면 이거는, 이거는 이게 P가, 이 K가 항상 일정하니까 P가 올라가면 이게 줄어들어야 되고, 그죠?
응.
반대 방향이야. 이게 줄어들면 이거는 올라가야 되고, V는. 그죠? 이거는 뭐라고? 이게 정, 정 비례한다고, 비례. 이게 온도가 올라가면 요 멀리 떨어져 있죠. 그럼 반발 안 하고 비례해. 같이 올라가. 이게 온도가 떨어지면 뭐라고요? 이백칠십삼분의 일씩 볼륨도 줄어들고. 됐어요?
네.
음. 자, 그랬을 때 보세요. 온도가 일정할 때 압력 변화에 따라 기체 부피가, 이거 뭐라고요? 프레스. 압력에 따라 기체의 부피가, 부피가 변한다고.
네.
어, 육십 밀리미터에 딱 맞췄다는 거죠? 공기 세, 어, 공기를 맞춘 후 새지 않도록. 그럼 압력이 변해지니까.
음.
주사기 끝에 압력계. 이게 뭐라고요? 압력계로 압력을 측정하는 거네.
음.
그래서 영 점 오 기압씩 증가한다. 압력을 누른다. 피스톤을 누르는 거죠. 증가하도록 피스톤을 눌러야 압력은 그러면 어디서? 공기의 압력이죠. 요 안에, 주사위 안에, 이 피스톤 안에 들어있는 요거, 요, 요 들어가 있는 여기 있는 애들이 압력을 받는 거예요. 이게 압력을. 요 안에 있는 애들이.
음.
이해됐죠? 음. 자, 그래서 기체의 압력과 부피는 반비례다. 이렇게 되는 거고, 압력이 커지면 당연히 이게 커졌으니까 부피는 감소한다. 이렇게 화살표로 보면 됩니다. 됐어요?
네.
자, 이렇게 보면 플라스크에 뜨겁게 하죠. 뜨겁게. 가열해서, 가열해서 이렇게 된 거를 얼음 속에 넣으면 쭉 줄어들죠? 어, 풍선 변화. 그죠? 점점 커진다. 이건 점점 당연히 작아진다. 냉각되면. 자, 이게 뭐라고요? 부피가 뭐에 따라 변한 거예요? 온도에 따라. 압력은 같은데 온도만 변화시키는 거예요. 이게, 이게 온도예요. 온도 차이. 얼음하고 불.
됐어요? 음. 자, 일정한 압력에서 온도가 높아지면, 온도가 높아지면 기체의 부피는 같이 증가한다. 같이 증가한다. 낮아지면 감소한다. 이렇게. 왜? 여기 있는 애들이 온도를 증가하면 여기 있는 애들이 요 길이, 이 화살표의 길이가 길어져요. 어, 에너지를 더 많이 갖고 더 많이 활발하게 움직인다고.
네.
그러니까 기체 입자의 충돌이 횟수가 증가하고 충돌의 세기도, 횟수도 증가, 세기도 증가하니까 그거에 따라서 부피가, 부피가 증가하는 거예요. 자, 증가하는 것. 요것도 외워야 되죠. 속도, 속도, 세기, 그 다음에 거리, 그죠? 부피. 그건 뭐라고 어떻게? 거부. 속세의 거부. 이렇게 외우면 되죠. 안 변하는 건 개수는 똑같겠죠. 크기도, 질량도. 그 입자 자체는 안 변한다고. 개수, 크기, 질량이. 뭐래요? 외울 땐 개크질. 개크질은 안 변해. 개크질은 안 변하는데, 그죠? 속세, 세상에, 세속에 거부가 있어. 세속 거부.
네.
아? 증가한다고, 이거는. 이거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이니까 다섯 번째가 답이겠죠? 다섯 번째 이 중에 하나 늘어가겠지. 됐어요? 자, 이렇게 보면 여기서는 기체가 액체로 되든지 고체로 되든지 그렇겠죠. 그래서 기체 여기서부터 주르륵 되는 건데 온도가 올라갈수록 부피가 뭐라고 이렇게 점점 점점 커집니다.
음.
그죠?
네.
그래서 온도하고 부피는 같이 정비례해요. 이게 제일 크고 제일 뜨겁고. 자, 샤를의 법칙과 관련된 현상은 탁구공이 뜨거운 물로 넣으면 활발하게 움직여가지고 펴지고, 열기구가 활발하게 커져서 하늘로 날아가고, 과자 봉지가 뜨거운 데서 부풀어 오르고, 뚜껑을 닫은 페트병을 냉장고에 넣으면 공기가 덜 움직이니까 활발하게 찌그러진다, 페트병이. 됐어요? 자, 요거 때문에 이거 했는데, 요거 오줌 싸개 인형. 자, 뜨거운 물 안에다가 아, 넣으면 여기 안에 있는 것들이 뭐죠? 여기 안에 있는 것들이 뜨거운 물, 뜨거운 물 속에 넣었죠? 그죠? 뜨거운 거에 넣으면 여기서 뽀글뽀글뽀글 해가지고 공기가 부, 공기의 부피가 증가하고 공기가 밖으로 이렇게 뜨거운 물에 넣으면 공기가 다 나온대.
네.
거기다가 차가운 물에다 요거, 이걸 다 이렇게 딱 담았죠. 그러면 공기가 부피가 감소하여 물이, 물이 인형 안으로 쭉 스며들어가 들어간다는 거죠. 음, 들어간다.
그런 다음에 인형 속 공기의 부피가 증가하여 물이 밀려 나올 수 있어 이걸 뜨거운 걸로 하면 여기 안에 있는 게 팽창하죠.
네.
그러니까 요 속 안에 있는 물들이 쭉 하고 새어난다는 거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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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죠, 여기 여기. 그지?
네.
음. 공기를 빼고 공기를 빼고 물을 넣고 물을 넣고 뜨거운 물로 하면 공기가 팽창하면서 나온다는 거죠. 이해되세요?
네.
음. 자, 그래서 이거를 보면 일정한 공기 주사위를 막고 비커로 주사기 속 공기를 부피를 측정한다. 샤를의 법칙. 온도가 높아짐에 따라 부피가 늘어난다는 거지. 이게 부피가 퍽퍽퍽퍽.
네.
됐어요? 뭐뭐? 뭐뭐? 이거 외워야죠. 다섯 개. 속도, 세기, 거리, 부피. 거부, 세속, 속세, 거부. 뭐라고요?
녹색,
어, 속세, 거부. 속은 뭐예요?
속도, 세기, 거리, 부피.
속도, 이거는, 이거는 거리, 이거는 오케이, 됐습니다. 그래서 샤를의 법칙하고 보일의 법칙 두 개 했습니다.